반갑습니다. 생각하는 예술가 그러나입니다. 그야 그야 다들 오늘도 편안한 하루를 보냈습니까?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. 만약 그렇지 않더라면 별탈 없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. 좋은 일은 없더라도 나쁜 일 없는 하루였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저도 오늘 그런 하루를 기념하여 <clears throat> 하루를 마감하기 전에 그림을 한번 그려보려고 간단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오늘도 뭐 대충 한번 그림 그려보겠습니다. 제가 뭐 이 그림을 그릴 때마다 하는 말이지만 어, 잘하려고 하거나 뭐 멋스럽게 하거나 뭐 엄청 어, 좋은 작품을 그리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어, 재미로. 저는 인생에 재미지 않습니까? 어, 재미없는 거는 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제 기준에서는, 어, 제 삶에서는 <laughs> 재미없는 건 하면 안 됩니다. 음, 재미로 한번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. 대충 좋든 대충 대충. 음. 얼굴은 여기 오면 좋겠습니다. 팔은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쭉 늘어뜨리고 있고 거의 이제 일자로 서 있는 자세고, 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. 팔은 반대편 팔은 약간 얼굴 뒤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올리고 있는, 얼굴 위에 팔을 올리고 있는 모습인데, 저는 약간 변형을 줘서 어, 좀 바꿔서 요렇게 하면 좋을 거예요. 요렇게, 어, 요렇게, 어, 요렇게 자, 대충 그려보시죠. 제가 이게 이 팔레트가 마음에 안 들어서 어, 약간 좀 멋스럽게 <laughs> 아, 멋스러운 아니고 제가 어, 새로운 음, 먹물 팔레트를 하나, 먹물 바지를 하나 준비했습니다. 저기 제가 바닷가 가서 어, 이거 쓸만한 저, 어, 굴 껍질이 있길래 제가 주워와서 요걸 붙여서 어, 제가 쓰려고 합니다. 괜찮죠? 어, 와, 완전 산뜻하네. 이거 뭐죠? <laughs> 아니, 영상에서 보니까 완전 까몽해갖고 까몽깜짝하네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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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기운에 여기 뭐 하나 받쳐야겠다. 어. 밑에 뭐 하나 붙여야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괜찮죠? 어, 좋습니다. 제가 이런 것도 좋아하거든요. 멋스러운 거. <laughs> 이미테이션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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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한 개밖에 없는 겁니다. 자, 좋습니다. 이미테이션이 아니죠. 음. 어, 이 얼굴은 좀 되겠습니다. 좀, 좀 하겠습니다. 짠, 짠, 짠. 어허, 좋습니다. 눈이 완전 부리부리해졌네. 어. 약간 얼굴이 좀 분위기가 좀 있어줬으면 좋겠거든요. 어, 너무 착해 보이지 않게. 어.
자, 어, 뭐 대충 그냥 막 대충 한다 진짜. 와. <laughs> 전에도 좀 대충 그렸는데 제가 붓을 바꾸고 나서부터 뭔가 좀 달라졌습니다. 그림 그리는 게 약간 좀 변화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좋냐 나쁘냐를 말하기는 그렇고, 그냥 좀 더 또 뭐죠? 좀 더 제가 표현하기에 또 좀 더 적합하고 <clears throat> 좀 더 재미있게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뭐 더 좋고 나쁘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, 제가 좀 더 표현하고 싶은 대로 좀 더 쉽고 좀 더 재미있게 어, 그림을 그릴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좋다. 팔, 어, 다리부터 그리고 그리겠습니다. 어, 다리부터 그리고. 약간 뭐 동양화 같은 느낌도 들고, 어, 좋네요. 먹으로 하는 이 매력이 있네. <laughs> 다리 뭐죠? <laughs> 자, 음. 아주 그냥 멋대로 아주 그리는 게 이게 제 마음대로 그림 그린 거예요. 완전 제가 맛이 들렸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똑같이 그린 거 이제 못하겠다. <laughs> 마음대로 그리겠다. 어, 이런 재미가 있습니다. 그림 그리는. 이런 느낌 좋네. 어. 그리고 좀 좋은 거, 강약을 좀 더, 어, 제가 원하는 대로 좀 더 표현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강약을 좀 더 표현해 줄 수 있다. 손 표현도 좀 좋아졌다. 어. 이게 제가 그림을 갑자기 뭐 너무 잘 그려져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붓, 이 펜에 이 붓의 모의 이, 이 부분 때문에 이렇게 제가 그릴 수 있는 겁니다. 어. 딱히 뭐 제가 뭐 그림이 갑자기 뭐 잘 그려지고 못 그려지고 그런 건 없거든요. 똑같습니다. 사람은 그냥 똑같기 때문에. <laughs> 그냥 약간 여기 이제 도구에 따라서 <clears throat> 약간 제가 <clears throat> 표현할 수 있는 부분이 조금 달라졌다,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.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뭐 갑자기 뭐 제가 그림을 엄청 잘 그리겠습니까? 어, 하는 짓은 똑같죠. <laughs> 여튼 어, 저는 이 붓으로 바, 먹이랑 이 붓으로 바꾸고 난부터 약간 좀 더 어, 마음에 든다. 요거는 좀 더 확실하네. 요런 느낌도 좋고, 어, 좀 더 섬세하고 거칠고 강약을 좀 더 잘 표현해 주셔서 좋다. 이런 것도 좋고, 이런 것도 좀 비벼주고 이렇게 딱 짝짝짝 좀 그어주고, 어.
자, 어떻습니까? 어, 와, 이거 뭐고? 느낌 있네. <laughs> 아, 여기 지금 괜찮거든요. 근데 이 부분이 약간 조금 허전해 보이니까 여기에 약간, 어, 몇 개의 선을 더 추가해서 좀 더, 어, 사람이 좀 더 강해 보이는 느낌이 들도록 해주겠습니다. 여기도 좀 더 표현해주고 여기 좀 더 각을 좀 더 주면 좋겠습니다. 음. 자, 오호, 뭐죠? 오호, 여기 하나 더 주자. 어, 그렇죠. 머리카락도 좀 더 해줘도 되겠어. 여기, 아, 이 머리카락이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, 음, 아닙니다. 딱 좋습니다. 지금 딱 좋은 것 같으니까 여기는 그냥 얼굴은 그냥 그대로 두고 이 다리에 좀 더 요걸 좀 한번 좀 추가해 주면 좋겠습니다. 요런 거, 요런 느낌. 어, 근육 같은 느낌, 요런 거 좀 추가해 주면. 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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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착. 오케이. 여기 좀 착, 착. 오케이. 좋죠? 어, 여기 좀 더 진했으면 좋겠네요. 좀 더 굵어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어, 괜찮죠? 어, 느낌 있네. 여기, 여기 좀 더 이렇게 좀 진하게, 진하게, 진하게. 음. 자, 좋습니다. 이 정도면 또 제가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하나 잘 그린 것 같아요. 여기서 더 손을 조금만 더 해볼까? 어, 조금만 더 해봅시다. 약간, 음, 좀 더 강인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어깨를 좀 더 올려주고, 이 어깨에도 좀 더 튼튼하게, 좀 더 강해 보이는 인상을 좀 더 주면 좋겠습니다. 음. 자, 어떻습니까? 어, 괜찮죠? 어, 좀 더 강한 느낌이 들지 않습니까? 어깨 좀 올려줬다고. 어, 그렇죠? 자, 자, 여기, 여기도 좀 더 그어주고, 확실하게, 어, 종아리를. 오호, 여기도 해주겠다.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다. 좀 더 진하게. 종아리 정확하게, 어, 발목이랑. 오호, 좋습니다. 자, 마음에 든다. 아, 이 정도면 또 제가 그냥 대충 그린 것 치고 괜찮지 않나. <laughs> 이름은 여기다 딱 쓰겠습니다. 약간 이 발 밑에 있는 그림자 같은 느낌이 들도록 이름을 쓰고 마치겠습니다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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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 요거만 안 하면 좋겠다. 그래서 나중에 제가 요 밑에 뭐 조개 같은 거 하나 받쳐서, 어, 이렇게 밀리지 않도록 딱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집에 접착제가 있나? 어, 접착제도 있군요. 좋습니다. 요거 촬영 마치고 하면 좋겠네요. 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촬영 마치고는 못하고 요거 말린 다음에, 그죠? 액체가, 이거 먹물이 있으니까. 먹물이 좀 마른 내일 좀 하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짠! 자, 어떻습니까? 어, 괜찮죠? 약간 어, 그림자 같은 느낌으로. 어, 요 나를 제가 쓰다가 약간 조금 버벅대는데, 어, 이 정도면 뭐 괜찮다. 어, 자, 괜찮다. 오늘도 제가 어, 하-, 그림 한 장 편안한 마음으로 잘 그린 것 같습니다. 요즘에 제가 한동안은 약간 좀 하, 마음속에 어, 뭔가가 좀 있었는데 요즘은 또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어, 여튼 저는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그림 한 장 잘 그렸기 때문에 오늘 하루도 좋았다라고 어, 말하고 싶습니다. 춥습니다. 다들 감기 조심, 독감 조심하시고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십시오. 안녕히 가세요.